자, 오늘은 등 운동 중에서 시티드 로우. 자, 시티드 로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보면은 양손으로 할 수도 있지만 또 장점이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거야, 그지?
네.
자, 모든 등 운동은 다 똑같습니다. 자세는 항상 명치 들고 허리 펴고 그 다음 고관절 딱 굴고 이렇게 해서 코어가 잡히는 겁니다. 먼저 제가 먼저 시범 보이면 여기서 자리를 잡을 때 그냥 단순하게 여기서 이렇게 바로 당기시지 말고 항상 자세를 잡으실 때 발바닥 이거를 있죠, 접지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몸으로 살짝 당겨서 여기서 자세를 다시 잡는 거야. 힙을 뒤로 빼고 명치 딱 들고, 그래서 살짝 엎드린 느낌. 여기서 팔에 이렇게 힘을 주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팔을 릴렉스 하시고, 그러면 팔을 릴렉스해서 명치를 딱 들고 이렇게 살짝 엎드려 있으면 광배근의 텐션이 저절로 잡힙니다. 그리고 이걸 할 때 내가 항상 누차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계속 반복해야 하는데, 등은 광배근은 이 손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 팔꿈치로 당기는 겁니다. 팔꿈치. 그러면 이 손은 항상 고리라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내 손은 딱 걸어놓고 여기서 팔꿈치를 백 퍼센트 다 펴지 말고 견갑골을 살짝 잡아놓고 명치 딱 들고 살짝 엎드려서 팔꿈치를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팔꿈치로 후, 하나, 둘, 후, 이렇게 하나의 팔을 펴고, 이때 팔꿈치는 다 펴지 마시고 살짝 잡아놓고 살짝 엎드려 주면 됩니다. 둘에 당길 때는 한 번에 하나, 둘, 당길 때는 허리를 약간 섭니다. 약간 서면서 같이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 연결하면 이거야. 이렇게 하면은 광배근이죠. 이 밑에 하부 지점까지 다 자극이 옵니다. 자, 이정근 선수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정근 선수도 운동하는 거 한번 딱 보세요. 자세 잡는 것부터 한번 보세요. 자세를 잘 잡아 놓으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등 운동이 잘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잡아보세요. 자, 자세 잡으시고. 자, 우리 이정근 선수도 여기 허리 쫙 펴고 아랫배를 내밀었습니다. 무릎은 살짝 굽혀지고. 자, 여기서 이정근 선수도 보면 팔을 꿈치는 백 퍼센트 관절을 다 안 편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텐션이 여기 딱 잡혀있어. 시작. 하나, 그렇지. 둘. 그리고 이정근 선수도 보면은 팔을 먼저 하세요. 놓고 그 다음에 상체가 움직입니다. 살짝 움직여주고, 그렇지. 항상 여기서 당길 때는 이 팔꿈치로, 이 팔꿈치로 뒤에 있는 사람을 쿡 찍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러면 후면 삼각근, 승모근, 광배근 다 같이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후면 삼각근이나 중부 승모근 있죠. 여기 상부등을 하려 그러면은 이걸 완전히 들어보세요. 완전히 이렇게 들어버리면은 여기 위에가 많이 됩니다.
아.
그래, 팔꿈치를 어느 정도 내 몸에서 떨어지더라도 살짝 얘를 사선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광배근까지 자극이 잘 옵니다. 보통 기본 자세는 이렇게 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있죠, 운동을 할 때 이렇게 많이 해요.
요즘 보면 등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막 이렇게 많이 하던데 굳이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은 물론 등 운동은 되기는 되지만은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허리가 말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중량을 많이 해서 자칫 잘못해가 당기면은 허리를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든지 기본 자세로 가는 게 훨씬 부상 위험도 줄어들고 또 내가 자극을 느끼기에 훨씬 낫습니다. 어떤 선수가 등 근육이 좋아서 그 선수가 이렇게 하라 근데 무조건 따라 하시지 말고 뭐든지 본인이 저 기본 자세부터 먼저 습득을 해놓고 그렇게 그 사람 거를 따라 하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등 운동은 어떻게 보면 근육이 가슴 앞에 있는 근육이 반대되는 근육이잖아요.
음. 그렇지. 어.
근데 반대되는 근육인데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가슴이 죽어서 하면은 등 자체가 늘어나 있기 때문에 등이 완벽한 움직임이 안 일어나잖아요.
음. 늘어나는 건 더 늘어나겠지.
아, 늘어나, 늘어나도 늘어나지만 완벽한 수축이 되거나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어. 어, 그렇지.
예를 들어서 가슴 운동할 때도 완벽한 수축에 등이 이제 무너진 상태에서 하면 가슴 운동 정확하게 자세가 안 오는데, 또 그리고 이렇게 무너져서 가슴 운동을 하게 되면은 뭐 관절이 충돌이 올 수도 있고, 예.
음. 그렇지. 음.
그래서 말고 하다 보면 아까 말씀하신 게 더 허리가 늘어나 있으니까 한 번 더 늘어나면서 뜨끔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지. 근데 이제 사람들은 많이 늘어나니까, 가동 범위가 많이, 많이 늘어나니까 운동이 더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물론 그렇게 그 말도 맞기야 맞지만은 자칫 잘못하면 부상 위험이 높고, 방금 우리 이정근 선수가 비유를 굉장히 잘했는데, 만약 예를 들어가 반대로 가슴 운동 같으면 대부분 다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맞습니다.
이렇게 죽여놓고 안 한단 말이라. 그래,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 항상 기본 자세를 있죠. 내가 아나토미 자세를 해서 거기서 자꾸 내가 몸을 있죠. 그 근육을 쓰는 연습을 해야 되지, 다른 사람이 몸 좋다 그래가 그걸 그대로 따라 하지 마세요.
또 한 가지 또 이제 풀다운이나 로우를 할 때 이제 제가 이제 뭐 저도 이제 유튜브를 보니까 설명하는 게 이제 몸 쪽으로 붙이면은 수축감이 좋다라는 이제 설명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근데 잠깐만, 네 유튜브 누구 거 보는데?
네. 그 김명섭의 헬스교실 제가 보고 있거든요.
거기서는 내가 붙이라는 말을 찔찔했는데 무조건 내 팔꿈치 떼우라 그랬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이제 제가 좀 이제 유럽 이제 뭐 English 영어를 좀 하다 보니까 외국인이 하는 이제 운동 영상을 아, 내가 외국어 외국어 외국 제가 저기 다개국어가 되기 때문에 외국어를 이제 습득을 하면서 보고 있는데 이제 몸 쪽으로 붙이면서 하거나 풀다운도 옆구리에 붙여라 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유, 유럽은 영어 안 쓴다. 왜? 거짓, 거짓, 거짓말 잘 안 되나? <laughs> 음. 음.
근데 저는 선수가 아니고 일반인이다 생각하지만 거기에서 조금 비유를 해보면 그분들은 몸이 크니까 몸 쪽으로 붙여도 광배근 때문에 몸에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팔꿈치가.
당연히 떨어져.
그러니까 저는 몸이 이러니까 이게 붙여지는데 그 사람들은 광배근이 이렇게 크니까 붙이는 거지만 떨어져서 붙이는 거잖아요.
어. 쉽게 말해 이거야. 광배근은 내가 내회전 기능이 있다 그래서 팔을 당길 때 내회전 이 팔꿈치 이게 상완골 이 뼈가 살짝 안으로 도는 겁니다.
네. 네.
그럼 당길 때 그냥 이렇게 당기면 안 돌아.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
네.
원래는 하면은 살짝 돌면서 이렇게 외전이라 그러는데 여기서 살짝 이거를 살짝 돌리면서 딱 당기면 딱 떨어지게 돼 있어. 그래서 항상 내가 하는 말이 무조건 팔꿈치를 내 몸에서 떨어져서 뒤로 당기라 그래. 그러면 lat pulldown도 떨어져서 뒤로 당기고, 물론 이렇게 내전해가 붙이는 것도 맞긴 맞아.
네. 네. 네.
그래서 항상 내가 운동할 때 팔꿈치를 내 몸에서 떨어져서 뒤로, 시티드 로우에서 떨어져서 뒤로. 물론 요것도 맞아. 맞지만은 내가 항상 수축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라 그래. 그러면 밑에서 당기는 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붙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내 몸에서 살짝 떨어졌어.
네.
그러면 바벨 로우도 그렇고 T-bar row도 그렇고 one arm dumbbell row도 그렇고 밑에서 당기는 것도 무조건 내 몸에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보거나 이제 다른 선수 움직임을 보면은 몸에서 붙여서 했을 때는 뭔가 등이 큰 덩어리가 한 번에 움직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제- 제가 보기에는 정확하게 안, 해부학적으로는 안 보이지만, 근데 팔꿈치가 벌어지면서 내회전이 되면서 당길 때는 얘가 근육들이 바깥쪽부터 착착착착착 접혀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게 보면은 여기서 바깥쪽부터 이렇게 수축이 들어가고 안쪽까지 깊게 수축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고 모양도 생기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붙이니까 몸이 바깥쪽부터 접히는 게 아니라 그냥 덩어리가 뒤로 가는 모양이에요.
그렇지. 음. 쉽게 말해가 이거야. 미리 붙여버리니까 이게 한번 쪼여진 느낌 들어.
네. 네.
그래 사람들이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당겨버린다고.
네.
그러면 원래는 자, 이거 안 그래도 이걸로 하려고 그러는데 이 시티드 로우 같은 경우에는 양팔로도 가능하지만 한 팔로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한 팔로 할 때 이거야. 양팔로 할 때는 분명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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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언제 어느 순간부터인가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하더라고.
네.
팔꿈치를 붙이고 이렇게 몸을 돌리면서. 이 동작이 아니고 원래는 광배근 움직이는 거는 양팔로 하나 한 팔로 하나 똑같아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한 팔로 하면 이거야. 또 여기서 딱 자세 잡아놓고 이걸 딱 잡아놓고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쭉 똑같아야 돼 지금. 이렇게 딱 되면은 자, 지금 잘 보면 카메라를 잘 비춰보세요. 여기서 양팔로 하면 이거야. 몸이 그러면 딱 정확하게 정면을 보고 있어. 근데 한 팔로 딱 하면은 쫙 당기면은 몸이 돌아갔지 이게. 이걸 보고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당기고 있는 거야. 자, 이 몸통을 내가 돌리는 것이 아니고 몸통을 이렇게 돌리는 거는 내복사근하고 물론 광배도 들어가지만은 척추 기립근이 많이 서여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옆구리를 탁 찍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 이 부분이죠. 자극이 쫙 느낌 오는데 그게 광배근인데 광배근보다는 척추 기립근이 수축이 많이 됩니다. 그럼 이거야. 여기서 이것이 아니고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걸 완전히 당기면은 내 몸이 살짝 돌아가게 돼 있어요. 어깨하고 몸통이 약간. 이렇게 돼야 되지. 내가 여기서 당길 때 몸으로 이렇게 돌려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여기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 내가 원래 우리 광배근은 있죠. 우리 근육들은 직선은 없습니다. 광배근도 보면 이렇게 약간 회전이 일어납니다. 회전이 어, 척골이라 그래 그게. 그러면 우리가 걸음을 걸 때 팔을 흔들 때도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직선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쪽이 움직이면은 완전히 수축되면 내 몸이 살짝 돌아가 버려. 그리고 이걸 보고 사람들이 자꾸 몸통으로 자꾸 돌리는 거야. 몸통으로 돌리는 거는 척추 기립근이 돼버리는 겁니다. 항상 내가 팔꿈치로 당겨, 광배근은 완전히 당겼을 때 몸이 살짝 돌아가는 형태가 돼야 되지, 먼저 이렇게 돌려버리면 안 됩니다.
음. 선생님, 그 제가 그냥 뭐 재밌게 보는 사람이나 좋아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몸이 큽니다.
음.
근데 보면은 기준이 되는 여기 허리 뼈가 있고 당긴 거 보면은 상당히 멀거든요.
음.
이게 팔꿈치가 벌어지는 게. 근데 그 사람은 크니까 딱 붙여서 당기는 것처럼 보여요.
음, 그렇지.
예.
이게 워낙 하면 여기서 이 덩어리가 나와버리니까 그런 거지. 너도 그러네.
피디님, 피디님 제가 몸이 좋으니까 뒤에서 한번 찍어주십시오. 떨어지는 모습을
너도 안 떨어질 것 같은데 근육이 워낙 많아가지고.
딱 붙어있죠, 저도. 보시면은 여기 선수들이 보면은 여기 얘가 또 중간이에요, 머신이.
그렇지.
그럼 이 뼈도 이렇게 중간이잖아요.
음. 음.
여기서 큰 사람은 이렇게 떨어, 아, 저희는 작은 사람은 떨어지면 떨어진 게 보이는데 그 사람은 이까지도 근육이잖아요.
음. 이, 그렇지. 이렇게 튀어나와 버리니까 붙어버리지.
예. 그러면 중심이 근육을 중심으로 해서 붙인다 느낌이 아니고 이 뼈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떨어지는 게 다 보이실 거예요.
그렇지. 이 뼈. 어.
예, 이, 이 뼈랑 얘 뒤에 뼈랑 떨어지는 게 보일 거예요.
어.
근데 그분은 얘가 넓다 보니까 설명할 때도 몸에 붙인다라고 설명을 하지만 이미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렇지.
그 부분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분이 만약에 뼈가 있고 뼈에 가까이 붙인다 그럼 붙이는 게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몸이 큰 사람이 붙이는 게 아니라 벌린 거죠, 저희들에게는.
자, 방금 <clears throat> 우리 이정근 선수가 뼈 얘기를 했는데, 이정근 선수가 했는 뼈는 이거야. 척추뼈가 쫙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팔뼈, 이 뼈, 이 뼈.
예.
이거를 우리가 붙이는 것 같으면 요렇게, 요렇게 평행이 돼 가지고 딱 붙어야 되는데, 요렇게 돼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몸집이 크다 보니까 저절로 이래 돼가 얘가 사선이 돼가 이래 멀어졌다 이 말입니다.
예. 예.
그래, 실질적으로 광배근은 이렇게 당겨야 됩니다. 여기 근육이 없더라도 실제로는 이렇게 당기는 게 맞아.
예. 근데 그 사람은 영상으로 보기에는 몸쪽으로 붙인다라고 보이는 거죠.
음.
딱 붙인 거. 근데 그 사람은 한 길이가 한 삼 미터가 되는데 저희는 일 미터밖에 안 되니까.
음. 그 보통 보면 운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딱 당겼을 때 마지막 동작이 항상 살짝 돌아가 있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자칫 그 영상을 자세히 분석해가 보면 되는데, 이거를 몸으로 당기는 것이 아니고 팔꿈치로 당겨서 돌아가야 됩니다. 마지막 동작에서 돌아가는 거지, 도착했을 때 돌아가는 거지, 여기서부터 돌리면 안 됩니다. 대부분 보면 이렇게 하고 있어. 풀다운도 보면은 여기서 할 때 이렇게 딱 돼야 되는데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예.
이 몸으로 자꾸 이, 이걸로 누르고 있는 거야.
그렇게 하면 선생님, 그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좋습니다.
그렇지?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응. 여기가 딱 수축이 되니까.
이렇게.
그래. 그게 척추 기립근이 수축이 되는 거라고.
이거죠. 아, 아 여기도 길이가, 아, 맞지?
척추 기립근하고 광배근하고 이렇게 같이 붙어 있다고.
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수축이 되니까 광배근인 줄 알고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야.
맞습니다. 광배근 자극을 느끼기 힘들기 때문에.
음.
그럼 아까 선생님 말씀해 주신 거는, 아, 가슴이 열린다고 하는 이, 혹시 이건지 봐주십시오.
음.
그래서 한 번 더 당기고 가슴이 열리면서 이렇게 나가는 거네요.
여기서 그렇지. 얘가 끝까지 도, 가버리면 이게 싹 돌아간다고.
아. 근데 다른 분들은 팔꿈치가 여기까지 왔다 가정하고 이렇게는.
어, 어, 이렇게 같이 이제 돌려버리는 거지.
예, 이렇게.
그러니까 수축 딱 되는 거지.
예.
느낌이.
아, 그러면 여기서 차례대로 당길 때는 하면서 가슴이 열리면서 몸통이 다 열려야 되네.
하나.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선생님 이게 가슴은 등에 길항근 맞나요?
맞지? 길한 거.
야, 길항근. 길항근이 반대로 이제 등이 수축이 일어날 수 있게 다 열려줘야 되는 거네요.
그렇지.
근데 열리는 게 아니고 제껴버려 돌리는 게 아니고 이, 이 앞에가 잘 열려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응. 그렇지. 그래, 얘가 짧아지면 얘는 늘어나가지고 가슴이 이렇게 딱 뒤집어져야 되겠지.
예. 예. 근데 얘가 이렇게 되는 거는
응, 제대로 안 되는 거지.
늘어난 게 열린 게 아니고 돌린 거죠.
응, 그렇지.
아, 아,
몸통으로 돌려버리는 거지. 그러면 봐. 네가 얘기를 잘했는데 우리 이정근 선수가 오늘 굉장히 비유를 잘하는데 광배근을 다 당겨보세요. 완전히 탁 당기면 여기는 수축이 되고 여기는 짧아졌어. 그럼 얘는 늘어나 있어야 돼. 그치?
최대 이만. 예.
어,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우리가 가슴 운동할 때는 내가 여기서 가슴이 늘어나면은 자, 이래 봐.
예. 예.
여기 늘어났어. 그럼 여기 짧아졌어.
예. 예.
가슴을 밀면은 얘가 짧아지면 이게 늘어나줘야 된단 말이야.
예.
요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지? 그러면 얘가 당겼을 때 짧아지면은 얘가 가슴이 딱 들려가지고 딱 뒤집어져 가지고 얘가 그래 이게 chest up이 딱 돼 있어야 되는 거야.
네. 네. 아, 그러면은 이게 좀 애매할 수 있는 게 사람들은 이제 또 하면은 가슴이 열린다고 하면은 얘가 제껴버릴 거야. 후위는 먼저 뒤로 빠질 수도 있잖아요.
음,
그게 아니고 오다가 몸통이랑 팔꿈치가 수직 상황이 될 때 가슴을 열어주면서 한 번 더.
그렇지. 이걸 당겨버리는 거야.
예.
가슴을 열어준다기보다는 팔꿈치가 뒤로 딱 오면 가슴이 딱 열리는 거지.
예. 아, 열리는 거죠. 예.
그렇게 돼야 되지.
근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가슴이 이제 여-, 열리는 것도 맞지만 깊게 당기려면은 얘가 회전이 걸리면서 능형근이 쓰이면서 깊게 수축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게 그래 이거잖아.
예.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하면 다 수축이 다 됐잖아.
예. 예.
그게 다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내회전이 되면서 벌어져야 완벽한 수축이 일어나는 거죠.
응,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처럼.
응, 그렇지. 똑같은 거야, 그래.
아, 근데 몸통이 되면 얘가 가까우니까 더 이상 수축이 안 가죠.
응.
또 이 광배근에 걸리거든요, 저는.
어, 아, 니는 근육이 많아 그렇잖아.
피디님. <laughs> 네, 한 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양팔보다도 한 팔이 왜 한 팔로 이래 많이 하나 그러면 가동 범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자, 해보세요. 하나, 둘에 쭉 놔봐. 그러면 이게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광배근이. 양팔로 할 때보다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 당겨보세요. 완전히 양팔로 했을 때는 요 정도야. 한 팔로 했을 때는 더 당겨버려도 돼.
네.
그러면 몸이 약간 돌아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 가동 범위가 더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량도 양팔로 하는 것보다는 한 팔로 하면 중량을 더 많이 할 수 있어.
아, 이렇게.
더 놔줘. 더 쭉. 그렇지. 이렇게 놔주라고.
아, 선생님 근데 더 나아준다 하면은 예, 견갑골 더 놔줘야 되는데 내 몸 기둥, 이제 이 몸통의 중앙 기둥에서 얘가 멀어져야 되는데 그냥 얘를 멀리 보낸다고 생각하고 몸이 너무 많이 숙이거나 이러면 안 되고 어깨를 빼도 안 되겠네요.
그렇지. 견갑골을 더 놔주라 이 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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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자, 몸이 간다는 거는 뭐냐면 명치를 들고 이 명치 들었는 가슴 chest up 되는 게 안 무너질 정도로 가야 돼.
네.
어, 요렇게 가야 돼.
가슴이 안 무너지게 허리가 다치지 않게 코어 잡아놓고.
어. 그렇지. 어, 항상 여기 펴져 있어야지.
근데 쭉 멀리 가려고 하면 다들 그냥 팔을 멀리 보내버리잖아요. 맞죠?
그렇지. 그리고 팔꿈치를 다 펴면 안 되는 거지, 그지?
네.
그 항상 멀리 보내더라도 얘는 요 정도 오고 얘를, 이 견갑골 얘를 쭉 뽑아주는.
네.
그렇지. 이러면은 광배가 다 늘어난단 말이야.
그럼 약간 상방회전 전인 느낌으로 딱 뽑아주면 아, 맞나? 맞나요? 좀 고급요.
어. 상방회전, 전방, 어, 뭐?
전인.
어, 전인.
상방회전을 딱 시키면서 전인 딱 뽑아주는 느낌.
어. 그렇지.
아, 스트레칭.
그냥 상방회전으로 보면 돼.
네.
그렇지. 지금 아주 잘합니다. 그 이때 중요한 게 이 팔꿈치를 백 퍼센트 다 펴는 거 아닙니다.
구십구 퍼센트만 뺐습니다.
그렇지. 그 이정근 선수가 보면 실제로 등 운동을 굉장히 잘해요, 보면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one arm으로 할까요? two arm으로 할까요?
one arm으로 하고 또 two arm으로 해.
예, 알겠습니다. 불균형이 올 수도 있으니까 반대팔을.
어. 그렇지. 하나, 둘. 여기서부터 삼 도로 쫙 미는 느낌. 그렇지. 그러면 이게 쫙 빠집니다. 견갑골이 쫙. 그렇지.
여기서 삼두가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을 펴버리는 게 아니라 얘가 같이 나가는 느낌.
그렇지. 얘, 얘를 움직이라 이 말입니다. 오, 잘한다. 오케이. 자, two arm으로 또 해보겠습니다. 자, 또 코어를 잡고 시작. 하나, 그렇지. 그러면 실제로 two arm으로 하지만 one arm하고 똑같습니다. 자세가. 그렇지. 오, 잘한다. 오케이, 됐어.
아,
오늘 <clears throat> 우리 이정근 선수하고 시티드 로우 이거를 one arm하고 two arm으로 같이 해봤는데 부상 없이 여러분들께서 기본을 무조건 충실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몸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너무 몸 좋은 사람들 노하우를 따라 하려 그러지 말고 기본에 충실하다 보면 본인이 그만큼 또 몸집이 커지고 또 운동도 잘 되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고 본인이 원하는 몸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근데 아까 제가 설명할 때 선생님이 너무 지식이 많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설명이 너무 부족한 걸로.
니는 몸도 좋고 운동도 잘하고 지식도 많고 완벽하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